안녕하세요, 쿠영입니다. 웅타의 비밀 레시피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빛의 고대 스킬북 선택 상자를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단 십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가 있고요. 토벌의 증표 오만 개가 들어갑니다. 실패할 시는 토벌의 증표 일만 개로 나오고요. 저는 이때까지 한 번도 십 퍼센트 확률 성공한 적이 없어요. 이 영웅 스킬북도 십 퍼센트 확률로 제작이 가능하잖아요. 뭐 이벤트로 나오는 거, 토벌의 증표 모아가지고, 어, 십 퍼센트 확률로 영웅 스킬북 만드는 거, 어, 이런 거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. 어, 이거죠, 이거. 토벌의 영웅 스킬북 선택상자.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데, 자, 이번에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사실상은 육십만 개 모아가지고 이 토벌의 고대 스킬북 선택상자를 살려고 생각 중이었거든요. 하지만 여기서는 그게 안 나오죠. 슈팅 스텔라가 안 나옵니다. 하지만 이번에 이벤트로, 어, 뽑을 수 있는 빛의 고대 스킬북 선택상자에서는 이제 활 클래스는 슈팅 스텔라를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자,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재물을 가겠습니다. 재물은 바로 룬입니다. 자, 육십육 퍼센트 한번, 어, 성공, 뭐 성공해야죠. 어, 삼십팔 퍼센트 실패, 사십 퍼센트 실패, 어, 육십, 한 번만 더 실패. 어, 세, 세 번 실패했어요. 세 번 연속 실패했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느낌이 괜찮습니다. 빛의 고대 스킬북 선택상자 갑니다. 쓰리, 투, 원!
Two, one, 가자!
가자, 제발! 난생 처음으로 슈팅 스텔라! 와! 안 나왔습니다.
얘 면허네, 씨.
토벌의 증표 만 개 얻었습니다.
어, 만개.
실패!
축하합니다.
뭐 당연히 뭐 실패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 일말의 기대감을 갖고 있었지만 역시나 실패했습니다. 실패!
실패!
저는 히트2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활동하여 크리에이터 쿠폰 보내드렸고요. 후원 등록 한 번만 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 자동으로 지급해드립니다.